안녕하세요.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, 최유정 전문가입니다. 아직 삼성중공업을 실적 회복 중인 조선주로 보고 있다면요, 판단이 크게 늦은 겁니다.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를 넘긴 건 시작일 뿐이고요. 지금 시장이 계산하기 시작한 건 얼마나 더 벌 수 있느냐죠. 조단위 에프엘엔지 수주가 한꺼번에 몰려있고 이게 터지는 순간 주가는 지금 위치에 머물 이유가 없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요, 왜 삼성중공업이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 단계 위로 재평가될 수밖에 없는지 핵심만 짚어드릴 겁니다. 먼저 오늘 시장 상황부터 짧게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았는데요. 그린란드 관세 이슈라는 이 외부 변수가 있었던 거지 기업 실적이나 산업 구조가 바뀐 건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이런 장에서도 우리 삼성중공업은요, 어제 대체거래소에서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밀렸던 흐름을 빠르게 말아올렸습니다. 오늘도 조선 섹터 안에서 하락폭이 가장 제한적이었죠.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게 아니고요. 시장이 삼성중공업을 지금 가격에서 더 흔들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기 시작했던 겁니다. 그리고 그 판단의 근거가 바로 지금부터 이어서 보실 내용에 담겨 있습니다. 이번 한화투자증권 리포트를 보시면 근거가 나오는데요. 핵심은 실적이 아니라 해양수주, 그중에서도 에프엘엔지입니다. 요즘 에프엘엔지 이야기를 자주 드리다 보니까 또 똑같은 내용을 말하나 싶으시겠지만요. 지금 주가를 가장 먼저 반응하게 할 모멘텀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. 한화투자증권은 올해 삼성중공업의 해양수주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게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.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원래 이십오 년 해양수주 목표는 사십억 달러, 한화로 치면 약 오조 원 규모였는데요. 실제로 잡힌 수주는 팔억 달러, 한화로는 일조 원 남짓에 그쳤습니다. 이 숫자만 보면 해양 수주가 부진한 걸로 보일 수도 있겠죠. 그런데 리포트의 해석은 정반대인데요. 수주가 사라진 게 아니라 이 조단위 대형 프로젝트들이 이월되면서 한꺼번에 몰려있는 상태란 겁니다. 대표적인 게요, 모잠비크 코랄 노르트 에프엘엔지입니다. 이미 작년부터 작업은 진행 중이고 본계약만 남아있는 상태죠. 여기에 델핀 에프엘엔지 일 호기, 그리고 원래 이십육 년 이후로 예상됐던 웨스턴 에프엘엔지, 델핀 에프엘엔지 이 호기까지 올해 수주 목표에 포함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. 만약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진다면 리포트에서는 연간 해양 수주가 이 칠십억 달러 이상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요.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고요. 삼성중공업 주가를 현재 구간에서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결정적인 트리거가 바로 이 해양 수주입니다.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해양 프로젝트는 규모가 크고 또 기간이 길죠. 과거에는 일정 지연이나 조건 변경으로 이 실적이 흔들렸던 경험이 있었는데요. 따라서 해양 비중이 커지면 실적 변동성도 같이 커지는 게 아닌지 걱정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리포트에서는요, 앞으로 해양 매출 비중이 약 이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즉 해양이 커진다고 해서 이 하나에 의존하는 구조가 아니라 상선 매출이 동시에 늘어나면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구조란 겁니다. 그래서 이 해양은 부담이 아니라 주가를 한 단계 밀어주는 추가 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.
이 흐름을 반영해서 한화투자증권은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요. 목표 주가를 사만 원으로 올렸습니다. 이건 단기 뉴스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실적 구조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판단 때문인데요. 리포트에서는 이십오 년 사 분기 영업이익을 약 삼천백오십억 원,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를 넘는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요. 오는 일월 삼십일에 아이알 기업 설명회가 열리는데요. 이번 사 분기는 이 삼 분기에 대비했을 때 추석 연휴로 조업 일수는 줄었지만 성과 상승 효과를 감안하면 실적 퍼포먼스 자체는 이 리포트에 나온 수준에 충분히 부합할 가능성이 큽니다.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? 과거부터 아이알 직후나 분기 실적 발표 전후로 주가가 한 번씩 위로 튀는 장면이 반복적으로 나타났죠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. 이런 아이알에서 오가는 기관 질문의 방향, 회사 측 답변의 뉘앙스, 현장 분위기 핵심 내용은요. 기사로 거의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. 기사도 보지 못했는데 며칠 뒤에 주가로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때 가서 이유를 찾기 시작하면 이미 한 박자 늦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요. 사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둔 타이밍과 이 예측하기 어려운 공시구조 속에서 삼성중공업의 매매 타점뿐만 아니라 이 실적 시즌에 앞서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까지 보시는 것처럼 문자를 통해서 계속 정리해서 전달드릴 예정인데요. 여기 영상 댓글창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요. 바로 문자 신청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링크 이렇게 적어놨고요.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네이버 설문 링크 들어가셔서 신청해주시면 끝납니다. 복잡하거나 시간이 많이 들진 않고요. 들어가셔서 이 초만 투자하시면 신청이 바로 가능하니까요. 집계할 때 누락 안 되게끔 신청하신 분들만 댓글로 신청 두 글자 적어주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 앞으로도 저희 마린스테이지와 함께 좀 더 편하고 좀 더 유리한 방식으로 계좌를 운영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오늘만큼은 도움이 될 만한 정보였다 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도 큰 힘이 되니까요. 좋아요와 댓글도 편하게 남겨주세요. 이상으로 최유정 전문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